상담 과정이라고 나왔네요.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레포 형성이 있습니다. 또는 라포 형성이라는데요. 상담자와 내담자가 신뢰관계를 형성하는 단계를 레포 형성이라 하고요. 이건 대개 초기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명료화가 있습니다. 명료화. 문제 자체가 무엇이며 문제에 대한 명료화네요. 누가 상담의 대상인가를, 여기가 중요한 거죠. 분명하게 밝히는 단계다. 그래서 명료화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문제 자체가 무엇이며 그 다음에 상담의 대상자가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밝힌다. 이것도 초기 단계 때 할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조화가 있습니다. 구조화는 아시죠? 상담의 구조화 들어보셨죠? 상담을 안내하는 겁니다. 한계는 어떻게 되고, 자, 이런 것들은 비밀보장의 한계는 어떻게 되고, 상담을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안내해 주는 것을 구조화라 이렇게 배웠죠. 자, 구조화는 초기 때 하는 거 아시죠? 구조화는 초기 때 합니다. 상담 초기 과정에 필요한 거고요. 상담 목표를 위해 제시된 대안이나 대체될 행동들을 끊어보세요. 실제로 적용해 나가는 단계다. 아닙니다. 실제로 적용하는 게 아니라 안내만 하는 단계예요. 따라서 실제로 적용하는 단계를 우리가 개입이라고 하죠. 개입. 개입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인터벤션과 연관성이 있죠. 이것은 바로 중기에 해당됩니다. 개입은 중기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탐색입니다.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과 절차를 결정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 절차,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것을 결정하는 단계를 우리가 탐색이다 이렇게 개념을 잡습니다. 이것도 초기 단계 때 하는 거죠. 상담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초기, 중기, 종결이 되는데요. 이 탐색, 그러니까 결정하는 단계까지를 우리가 바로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초기 단계라 하고요. 개입이 중기가 됩니다. 개입이 중기가 되고 평가하고 마지막에 종결 단계에 들어가는 게 말 그대로 종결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십시오. 답은 3번입니다. 어렵지 않은 문제였어요. 충분히 읽으면서 또 상담의 구조화를 여러분들이 많이 풀어보셨으니까 풀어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제 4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류분석적 상담이 나왔어요. 에릭 번의 교류분석 상담에서 피부 접촉 힌트 나왔어요. 자, 피부 접촉, 자극이 들어오네요. 자, 그 다음에 표정, 태도, 감정, 언어, 기타 여러 형태의 행동을 통해서 상대방에 대한 반응을 알리는 인간인식의 기본 단위다라고 했어요. 자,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했습니다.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내가 내담자가 피부 접촉이나 표정이나 태도나 감정, 언어 이러한 형태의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상대방에 대한 반응을 알리는 인간인식의 기본 단위는 인정자극이라고 하는 스트로크가 됩니다. 인정자극을 스트로크라고 하죠. 인정자극. 자, 힌트는 여기에 있어요. 자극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피부 접촉의 접촉이나 표정, 태도, 감정, 언어, 행동 이런 것들은 다 하나의 자극적인 요소거든요. 외부에 표현하는 것 또는 외부 사람이 나에게 들어오는 어떤 표정이나 이런 것도 다 자극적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결정적인 힌트가 될 수 있어요. 스트로크가 인정자극이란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